뜨신 친구들 안녕. 네, 이번 영상은 지금 보시는 이 조끼, 이 조끼에 들어간 모티브를 만드는 방법을 영상으로 올렸어요. 그러니까 여기 층층이 배색한 그래니 스퀘어 모티브, 그리고 가슴팍 그거 앞서 부분에 보이시는 그거 반쪽짜리 삼각형 그래니 스퀘어 모티브, 이 두 가지 뜨는 방법을 제가 영상으로 찍었거든요. 그래서 전체 연결하는 영상까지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일단 이거부터 영상을 올리니까 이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앞, 그러니까 앞전에 제가 공지 영상에 올리는 걸 보시고 모티브를 배색마다 일곱 개씩 만들고 삼각형 두 개 만들고 네, 대기하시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그 다음에 연결하는 영상을 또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진행해 보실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층층이 배색해서 그래니 스퀘어 모티브를 먼저 떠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는 대로 일단은 여기, 어, 여기, 어, 아이보리 색상부터 저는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바늘은 칠 호 사 밀리미터, 실은 아데렌테 실 한 겹. 이렇게 먼저 요렇게 해서 매직 링을 만들어 주시고, 자, 요렇게 해서, 자, 이거 완전히 꽉 조이지 않아요. 살짝 냅두고 이거를 매직 링으로 쓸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사슬을 세 개, 하나, 둘, 셋 해서 한길긴뜨기 기둥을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매직 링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두 개 더 해줄 거예요. 자, 여기다가 하면서 이 실을 요렇게 얹어서, 자, 해서 한길긴뜨기를 하나, 둘, 그리고 나서 사슬을 세 개, 하나, 둘, 셋. 그리고 나서 다시 한길긴뜨기를 여기 매직 링에다 세 개를 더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해서 반복하시면 돼요. 다시 사슬 세 개, 하나, 둘, 셋. 한길 긴뜨기 세 개, 하나, 둘, 셋. 사슬 세 개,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시 마지막 한길 긴뜨기 세 개를 해줄 거거든요. 요때 이 실을 다시 요렇게 넘겨서 요렇게 감싸면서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슬 하나 한 다음에 이렇게 바늘에 한번 감아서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타고 쪼로록 올라가서 이 위에다가 여기에다가 긴뜨기 해서 빼뜨기를 대체해 줄 거예요. 빼서 이 세 줄을 한꺼번에 빼는 게 긴뜨기죠. 쭈루루루루루 이렇게 하면 일 층 완료. 참고로 요거 매직 링 하는 방법은 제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할 때 최소한의 공으로 끝낼 수 있도록 약간 제 나름대로 만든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당겨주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층 진행하시면 돼요. 이 층 배색은 이렇게 진한 색으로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새로운 실을 가져와서 배색할 색상의 실을 가져와서 뒤쪽에 두고 이렇게 사슬 하듯이 한 코를 빼줘요. 그리고 기존 실은 타이트하게 당기고, 그러면 배색 어, 준비 완료. 자, 이렇게 기존 실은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바로 아래 이렇게 바로 아래에다가 짧은뜨기 하듯이 이렇게 하나를 해주고, 그리고 사슬을 하나 해주시면은 어, 보통 한길 긴뜨기를 사슬 세 개로 올리는 거 대비해서 어, 이렇게 올리면은 좀 더 한길 긴뜨기 같은 모양이 나오죠. 티가 안 나요. 그 다음에 바로 앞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두 개. 자, 이렇게 해서 한길 긴뜨기를 하나, 둘, 오케이. 자, 기둥들이 똑같이 생겼죠. 기가 막힌 안 보이는 어, 기둥 올리기. 그리고 바로 다음 코너 구멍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세 개. 하나, 둘, 그리고 세 개 한 다음에 사슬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다시 같은 구멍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세 개. 하나, 둘, 셋. 자, 요렇게 하면 이제 코너 쪽이 완성된 거죠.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한길 세 개, 사슬 세 개, 한길 세 개. 그리고 다시 한길 세 개, 사슬 세 개, 한길 세 개 하면서 쭉 한 바퀴를 돌아볼게요. 자, 여기다가 또 한길 세 개, 사슬 세 개, 한길 세 개 하시면 됩니다. 쭉 진행해 볼게요. 셋, 사슬 세 개, 또 같은 코에다 한길 세 개. 자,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마지막 이제 시작했던 구멍에 왔잖아요. 코너 자리. 여긴 이미 한길 긴뜨기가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어, 세 개, 한길 긴뜨기 세 개를 한번 해주시고, 하나, 둘, 셋. 그리고 일 층에서 했던 거랑 똑같이 마무리 하시면 돼요. 사슬 하나 하고 긴뜨기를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타고 쪼르르 올라가 여기다가 긴뜨기 해서 빼뜨기를 대체해서 이 층 완료. 네, 했으면 이제, 이제 다음 배색으로 넘어가야죠. 자, 이렇게 다음 배색으로 이렇게 사슬 하듯이 첫 코를 빼주고 기존 실은 타이트하게 당기고 이제 또 실을 잘라주고, 자, 이제 또 준비 완료. 이제 패턴은 반복해서 진행하시면 돼요. 바로 아래로 짧은뜨기 하나 해서 사슬 하나 기둥 올려주고 바로 앞에다가 한길 긴뜨기 두 개 더, 하나, 둘 하면 일단은 기둥 세 개 세트가 나왔죠. 그러면 이제 여기 그 다음 구멍에다가는 한길 긴뜨기 세 개. 여긴 보시면은 이제 코너가 아니고 평면이잖아요. 자, 여기는 그냥 바로 한길 긴뜨기를 세 개 해주고 넘어가시면 돼요. 평면은. 그리고 코너는 다시 한길 긴뜨기 세 개, 사슬 세 개, 한길 긴뜨기 세 개 하시면 돼요. 자, 여기다가 한길 긴뜨기 하나, 둘, 밑에 내려놓고 뜨면은 수월합니다. 셋, 사슬 하나, 둘, 셋, 그리고 한길 긴뜨기 같은 코에다가 같은 구멍에다가 세 개. 자, 코너는 항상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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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평면 부분은 한길 긴뜨기 그냥 세 개 하고 건너가시면 돼요. 하나, 둘, 세 개. 자, 그럼 다음 코너는 다시 삼, 삼, 삼 해야겠죠? 그리고 세 개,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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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삼, 삼, 삼 해서 쭉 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처음 시작했던 구멍에다가는 한길 긴뜨기 세 개만 더 해주고 마무리하면 되죠. 둘, 셋. 그리고 사슬 하나 하고 쪼로록 타고 올라가서 여기다가 긴뜨기 해서 삼 층 완료. 자, 이쯤 되면은 이제 패턴을 완벽 파악하시겠죠? 이제 다음, 이제 마지막 층이기 때문에 바탕색이 되는 실로 실을 빼주고 쭉 당겨주고 기존 실은 자르고 해서 또 반복 패턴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바로 아래로 짧은뜨기 사슬 하나, 그리고 바로 앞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두 개, 하나, 둘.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평면이 두 칸 생겼죠? 어, 그러던가 말던가 평면에는 한길긴뜨기 그냥 세 개씩 하면서 넘어가면 되는 거죠. 둘, 셋. 그리고 다시 바로 앞에다가 하나, 둘, 셋. 그리고 이제 코너는 한길긴뜨기 세 개, 사슬 세 개, 또 다시 한길긴뜨기 세 개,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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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사슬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시 이제 한길긴뜨기 세 개. 자, 이런 식으로 패턴으로 해서 또 쭉 한 바퀴를 또 마저 돌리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번 층도 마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이렇게 했으면 이제 이번 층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사슬 하나, 둘, 셋 해서 마무리 해줄 거예요. 그리고 빼뜨기보단 돗바늘로 마무리해야 깔끔하기 때문에 여기서 실을 자르고 쭉 끌어올린 다음에 돗바늘로 이렇게 항상 빼뜨기 했던 그 위치의 코를 자, 이렇게 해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통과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 실이 나와 있는 그 코로 그대로 다시 들어가면서 코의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넣으면서 여기 앞쪽 기둥에는 바로 한 코 아래로 요렇게 요렇게 통과시켜 주세요. 자, 요렇게 해서 쭉 당겨 주시면서 자, 요렇게 요렇게 여기 코를 주위의 다른 코들이랑 같은 사이즈로 나오도록 이렇게 당겨주고 깔끔하죠. 그럼 이제 이 실은 여기 요런 식으로 요 앞에 두 줄을 통과시키면서 뒤쪽으로 보내주고, 그리고 뒤집어서 자, 이 실 한 번씩 당겨 줄게요. 뒤집어서 이 기둥의 뒤쪽을 타고 올라가면서 숨겨줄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놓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기둥의 뒤쪽을 타고 올리면서 이렇게 쭉 마무리 해줍니다. 그리고 자, 요런 식으로 마무리할게요. 뭔가 위쪽에 살짝 삐져나오게. 네. 자, 요런 느낌으로 해서 마무리하시면 일단은 모티브 완성. 깔끔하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나머지 실밥들을 숨겨주시면 돼요. 보시다시피 일일이 배색하면 가장 귀찮은 게 요런 마무리죠. 그 해당되는 색상 쪽으로 숨겨주시면 돼요. 아래쪽에 있는 여기 파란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쪽을 향하면서 기둥을 타고 숨겨주시고, 아, 보다시피 실이 짧으면 돗바늘을 먼저 꼽아놓고 이렇게 실을 꿰서 이렇게 빼면 됩니다. 그리고 위쪽에 있는 하늘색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아래쪽으로 이렇게 기둥을 타고 숨겨줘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뭔가 항상 뒷면을 타고 숨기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기둥을 타고 내려오면서 요 세 개의 중간점으로 이렇게 빼주고, 자, 그리고 아래에 있었던 하늘색은 그러면 다시 이렇게 기둥을 타고 위쪽으로, 자, 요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 이렇게 뭔가 이 중간쯤으로 나오면은 혹여나 실이 조금 삐져나오더라도 이 안에서 놀기 때문에 좀 티가 덜 나겠죠. 같은 방식으로 나머지들도 마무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일단은 숨겨주고, 그리고 이제 여기 마지막 일 층에 여기 흰색 실까지 요건 요런 식으로 쑥 바늘을 먼저 꼽아 놓고, 실이 짧으니까 그 다음에 돗바늘에다 요렇게 꿰서 숨겨주면 되죠. 자, 이렇게 하고 요 가운데 매직링의 실은 이미 어, 감겨서 숨겨졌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당겨준 다음에 이제 숨긴 실들은 다 잘라주시면은 모티브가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 엉뚱한 실 자르지 않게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자, 한 다음에 톡톡 쳐주면 쏙 들어가죠? 완성! 예! 이렇게 해서 음, 앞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그 모티브의 배색을 일단 저랑 똑같이 하실 분들은 어, 색상별로, 그러니까 세 가지 색상의 배색을 섞었잖아요. 세 가지 실로 배색을 했는데 그거 각각의 배색된 색상을 어, 모티브 일곱 장씩 뜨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 뜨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삼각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삼각형을 만들어 볼 건데요. 기본적인 패턴은 같지만 삼각형이니까 요거 반쪽으로 떠야겠죠.
자, 자, 그럼 시작은 똑같아요. 이렇게 매직 링을 만들고 첫 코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하고 네 개 해줄 거예요. 처음 시작은. 그리고 나서 여기 한길 긴, 여기, 아니, 요 매직 링 자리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세 개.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슬을 하나, 둘, 셋 하고 매직 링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세 개. 하나, 둘, 셋 했으면 다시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하고 네 개 한 다음에 여기 매직 링에다가 이렇게 실을 이렇게 넘겨 놓을까? 그 다음에 매직 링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빼뜨기 이렇게 하고 실을 자르고 쭉 끌어올린 후에 자, 매직 링으로 이렇게 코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뒤쪽으로 빼줍니다. 이 실을. 자, 이렇게 뒤쪽으로 넘겨주고, 그 다음에 요거 매직 링의 실을 당겨서 이제 오므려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뭔가 어, 일 층 완료, 뭔가 삼각형의 모습이 나왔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층 다음 배색할 색상으로, 자, 여기 배색할 실을 가져와서 여기 사슬을 아래에서부터 하나, 둘, 세 번째 요 사슬에다가 이렇게 세 번째 사슬에 그냥 통과시켜 가지고 바늘을 넣은 다음에 여기다 첫 코를 빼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사슬을 하나, 둘, 셋 하고 네 개, 네 개로 올려준 다음에 이 실은 이렇게 놓고 감싸면서 진행할 거예요. 자, 한길 긴뜨기를 여기 바로 앞에 요 구멍에다가 세 개, 하나, 둘, 셋 하고 살짝 당겨주고 요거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는 코너가 되겠죠? 한길 긴뜨기 하나, 둘, 셋, 사슬 하나, 둘, 셋, 그리고 한길 긴뜨기 세 개.
셋 했으면 사슬을 하나, 둘, 셋, 네 개 해준 다음에, 자, 요렇게 봤을 때 여기 하나, 둘, 세 코, 세 번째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주고, 자, 실을 잘라야 되는데 이미 이제 실이 끊겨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실 자르고 쭉 끌어올려주고, 그 다음에 방금 빼뜨기 했던 이 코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 뺀 실을 뒤쪽으로 넘겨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뭔가 삼각김밥 같은 이 층이 완료됐죠. 지금부터 이 패턴을 또 반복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배색할 색상으로, 자, 똑같이 마찬가지로 여기서 일, 이, 삼 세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첫 코를 빼주고 사슬 하나, 둘, 셋, 넷 한 다음에 바로 앞에다가 요 실을 감싸면서 한길긴뜨기를 세 개, 하나, 둘, 그리고 셋. 그리고 이제 대충 느낌 오시죠? 평면은 그냥 세 개, 하나, 둘, 셋. 그리고 코너는 삼, 삼, 삼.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슬 하나, 둘, 셋. 그리고 같은 코에다가 세 개, 둘, 셋. 평면은 그냥 세 개, 둘, 셋. 그리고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하고 마지막은 사슬 하나, 둘, 셋, 넷 하고 이제 하나, 둘, 세 번째 여기 기둥, 자, 이거 당겼을 때 여기 위에 나온 거 여기다가 여기다가 빼뜨기 빼뜨기 해서 이번 층을 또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자르고 쭉 올려주고 자, 이렇게 뒤쪽으로 보내면 돼요. 자, 이렇게 당겼을 때 쏙 들어간 거를 빼고 이렇게 하나 둘 하고 세 번째 이렇게 셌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되고, 이제 마지막 이제 사 층도 같은 패턴으로 해서 이제 배색해서 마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뿅, 짠. 이렇게 삼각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 보시면 이제 실을 어, 숨겨서 마무리 하시면 되죠. 어, 요게 보시면 가운데에서 뺀 실이고 이게 매직링의 실. 매직링의 실은 그냥 자르기 뭔가 좀 아쉽기 때문에 요쪽으로 한번 요 정도 넣어서 잘라줄 거고요. 자, 이렇게 넣어서 한번 또 당겨서 잘라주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 당긴 실도 뭔가 아쉽기 때문에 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통과시켜서 이렇게 한번 넣어줘 볼게요. 어, 반대쪽으로 넣어서, 어허, 잠깐만 기다려봐라. 자, 반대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자, 그냥 이렇게 넣기 아까워서 아쉬워서 이렇게 위쪽으로 쭉 이렇게 통과시켜야겠다. 이렇게 해서 쭉 넣어서 숨겨주고 뒤쪽으로 숨겨주고 잘라주면 되고요. 자, 지금 이쪽은 이제 감싸면서 떴던 부분들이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마찬가지로 뒤에 기둥을 타고 올라가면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다 숨겨주고 자르면 되고요. 이쪽은 아직 감싸면서 뜨질 못했기 때문에, 자, 이쪽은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요 기둥 타고 쭉 올려 버려 버릴게요. 이렇게 기둥 타고 올리면서 이렇게 숨겨주기. 음, 요런 식으로 요 정도만 해줘도 충분히 튼튼하고 깔끔하게 숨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자, 나머지도 다 같은 방식으로 작업하면서 이렇게 실을 잘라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행해 볼게요. 뿅, 짠. 자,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층은 그냥 이게 마지막 층이니까 요렇게 요렇게 그냥 쭉 그냥 위로 올린 다음에 자르시면 됩니다. 하면은 삼각 모티브 완성. 예헤.
자, 이렇게 해서 그래니 스퀘어 모티브 뜨는 법을 다시 한번 어, 배워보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다 조각조각을 만들고 이제 연결 부분으로 넘어가면 됩니다.